의성군은 홀몸 어르신들의 정서지원과 응급상황 대처 등을 위해 AI 인공지능 로봇을 활용한 인공지능 비대면 돌봄 서비스를 시범 운영합니다. 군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이용자 중 치매와 우울증, 거동 불편자 30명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시범 운영하기 위해 15일 돌봄 생활 지원사들이 로봇 사용 방법을 교육받은 후 어르신들에게 사용법 및 준수사항 등을 전달하고 3개월간 시범 운영할 계획입니다. 이 사업에 활용되는 인공지능 로봇은 음성인식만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인공지능 로봇으로 정서지원과 긴급구조요청 SOS기능, 감성대화, 뇌활동놀이, 약복용 관리 및 응급상황에 바로 대처할 수 있는 24시간 케어 서비스 지원, 위험 알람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또한 애교는 물론이고 노래도 불러주는 등 가족 못지않은 따뜻함으로 어르신들의 말벗이 되어드릴 것으로 기대되며, 위급상황 시 앱을 통해 보호자와 생활지원사에게도 응급상황이 전달돼 안전지킴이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김주수 의성군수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어르신들을 돌볼 수 있다는 점이 획기적이고, 특히나 코로나19 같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 가치가 높다며 시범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더욱 많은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의성군은 2021년 로봇 활용 사회적 약자 편익 지원사업 공모를 통해 사업을 확대할 방침입니다.